안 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흑백이 소리 때 했죠.
국회 국민의힘 박성훈 의원이 국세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종합소득세를 신고한 개인 사업자 가운데 칠십오 점 일 퍼센트가 월소득 백만 원, 연소득 천이백만 원 미만이었습니다.
발음이 그거 했어야 됐지. 근데 지금은 그때 누가 소금으로 했나? 찍어 거라서 좀 살짝은.
전체 신고분 천백사십육만 사천여 건 가운데 팔백육십만 구천여 건에 이르렀습니다. 이 가운데 소득이 전혀 없다고 신고한 경우도 팔 점 이 퍼센트인 구십사만 사천여 건으로 백만 건에 육박했습니다.
저출생 극복을 위한 핵심 대책의 하나로 육아휴직 지원이 내년부터 대폭 확대됩니다. 그런데 육아휴직 급여를 거짓으로 타는 사례도 최근 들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홍선기 기자입니다.
정부는 저출생 극복을 위한 핵심 대책의 하나로 육아휴직 지원 강화를 꺼내들었습니다. 경제적 이유로 육아휴직을 꺼리고 이로 인해 아예 출산을 포기하는 직장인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내년에는 육아휴직 급여